안녕하세요. 고구려 박사입니다. 오늘은 우연히 유튜브를 보다가 3학년 1학기 교과서 문단의 짜임 부분인데요. 특히 이제 83쪽, 84쪽 이렇게 강의하는 선생님을 보았습니다. 제가 이제 이게 나서는 이유는 이 보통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아마 다른 선생님들도 아마 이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교사용 지도서나 자습서 뭐 이런 것들이 아마 다 비슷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강의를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에 보면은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갖춰 이제 문단을 만드는 방법을 하는데 완전 잘못되었어요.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아마 전국적으로 이렇게 배우는 것 같아요. 저도 뭐 모든 선생님을 다 확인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이제 아마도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교사용 지도서나 이런 것을 보고 강의를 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어쨌든 한번 이분이 가르친 걸 볼게요. 지금 여기서는 이제 요 지문은 84쪽입니다. 84쪽. 왼편이 84쪽, 오른편이 85쪽이죠. 이렇게 가르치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놀이는 딱지치기입니다. 이게 이제 주제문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주제문. 야, 이게 주제문인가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게 주제문인가요? 자, 여러분 주제문은 이런 거예요. 이 내용이 이 뒤에 다른 뒷받침 내용을 다 포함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기본적인 주제문의 기본 개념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그 중심 문장 플러스 뒷받침 문장이라는 말 자체가 이게 만약에 중심 문장이고 이 뒤에 것이 뒷받침 문장이라면은 얘는 얘를 설명해야 돼요. 설명한다는 말은 예를 들어서 범위가 있죠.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 만약 A라는 이야기를 하면은 이 뒷받침 문장은 B에서 다 부분 집합이 돼야 돼요. 다시 말해 포함이 돼야 된다는 이야기죠. 근데 여러분 보세요. 얘는 딱지치기에 대한 이야기는 맞는데, 그쵸? 여기서 이런 이야기죠. 나는 딱지치기라는 놀이를 좋아합니다. 이게 주제문이에요. 나는 딱지치기라는 놀이를 좋아합니다. 이게 주제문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뒤에는 뭐 어떤 이야기가 나와야 되냐. 딱지치기를 좋아한다는 좋아한다는 내용을 다뤄야 됩니다. 이것을 다뤄야 돼요. 이해가 되시죠? 예, 이걸 다뤄야 됩니다. 근데 다른 걸 다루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다시 한번 조금 설명을 할게요. 제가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은, 초등학교 3학년이 이 강의를 볼 거라고 생각지 않아요. 그럼 이건 누가 봐야 되냐? 학교 선생님들이 보셔야 돼요. 학교 선생님들이 보고 선생님들이 가르치는 것이 맞는 이야기인지 아니면 제가 하는 이야기가 맞는 이야기인지를 판단하셔야 돼요. 그래서 학생들한테 이렇게 가르치면 안 돼요. 자, 다시 이야기를 할게요. 자, 제가 이제 설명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 첫 번째, 이게 첫 번째 문장이잖아요. 이거는 도입 문장입니다. 도입 문장. 도입 문장이에요. 약간 자세히 보면 도입 문장입니다. 자, 도입 문장에서 뭐를 제시하냐? 화제를 제시합니다. 그래서 도입 문장에는 뭐를 제시해? 화제를 제시합니다. 화제 제시. 제가 지금 타블렛을 새로 바꿔가지고 제가 지금 글씨가 익숙하지 않아요. 자, 화제 제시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뭐예요? 딱지치기에 참여하는 사람의 수는 2명입니다. 여기에서 화제는 딱지치기 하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게 화제입니다. 딱지치기 하는 사람의 수 하면 이 문장이 주제가 되는 것이죠. 그럼 두 번째는 뭐냐면, 첫 번째는 뭐에 대한 이야기냐 하면은, 딱지치기에 대한 이야기고, 두 번째는 딱지치기 하는 사람의 수에 대한 이야기고, 세 번째는 뭐예요? 딱지치기를 할 때 필요한 준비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계속 이야기가 바뀌고 있죠. 딱지치기에 대한 이야기는 맞는데 딱지치기 하는 사람의 수, 그 다음에 딱지치기 할 때 필요한 준비물, 그렇죠? 그리고 뭐예요? 딱지치기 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죠. 그렇죠? 그 다음에 뭐예요? 예, 그러네요. 딱지치기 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죠. 그러니까 얘는 첫 번째 문장은 화제를 제시했고, 그죠? 예. 두 번째 문장은 딱지치기 하는 사람의 수를 이야기하고, 세 번째는 딱지치기를 할 때 필요한 준비물이고, 그 다음으로는 딱지치기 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죠. 이게 어떻게 1번이 주제문입니까? 이게 어떻게 얘를 뒷받침하나요? 말이 안 되죠.
자, 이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보통 문제가 아니죠. 도입 문장과 중심 문장을 구분을 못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분이 한 다음, 그러면 이제 이 정리하는 것이 다 마찬가지예요. 이게 이제 사실 얘가 딱 맞아떨어지잖아요. 자, 첫 번째 문장은 뭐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거고, 두 번째 문장은 이거고, 세 번째 문장은 이거잖아요. 그 다음에 방법. 이게 이제 교과서에서 이렇게 정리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완전 잘못된 거죠. 그러면 애들이 뒷받침 문장과 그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 도입 문장 이런 걸 다 헷갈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개념이 딱 깨져 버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선생님이 다음에 한 지문을 한번 볼게요. 아마 이것도 교과서에 나오는 모양이에요. 자, 어떻게 하냐면은 제기차기를 이야기하면서 제기차기, 자 보세요. 제기차기를 이야기해요. 참여하는 사람의 수 똑같죠? 그 다음 준비물, 제기, 차는 방법. 이건 차는 방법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것도 차는 방법이 틀렸잖아요. 이 방법이 아니고 뭐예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이게 방법이 아니고 뭡니까? 예? 한번 읽어보세요. 제기를 차는 방법은 발 들고 차기, 양발차기, 외발차기, 뒷발차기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여기도 뭐냐면 제기 차는 방법에 뭐에 대한 이야기입니까? 종류라고 적어야 돼요. 종류라고. 이렇게 해야지 정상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역시 뭐예요? 첫 번째 문장은. 그렇죠? 첫 번째 문장은 도입 문장입니다. 역시 도입 문장이에요. 주제문이 아니라고요, 이게. 첫 번째 문장이 이 주제문이 아니라고요. 주제문이 아니에요. 그 다음 뒤에 것은 이 뒤에 부분은 얘를 설명하는 게 아니에요. 전혀 설명하지 않잖아요. 이제 어떤 사람은 잘 모르는 사람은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어요. 선생님, 이 뒤에 문장이 제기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이 앞에서도 마찬가지죠. 여기서도 뭐냐면 딱지치기에 대해서 이 뒷부분이 설명하고 있잖아요. 예, 구조가 똑같잖아요. 이 글과 이 글은 구조가 똑같아요. 딱 흉내낸 글이니까요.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럼 제기차기에 뭐에 대한 이야기냐? 내가 제기차기는 내가 좋아한다고 말했죠. 그래서 이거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 뒤에 사실 제가 좋아하는 놀이는 제기차기입니다 하면은 이 뒤에 사실 뭐가 나와야 돼요? 좋아하는 이유가 나올 수 있겠죠. 그렇죠? 좋아하는 이유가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왜 좋아하는지 이유가 나와야 되겠죠. 여기서 마찬가지죠. 예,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건 완전 잘못 쓴 거예요. 그래서 얘는 주제문과 이게 주제문도 아니고 주제문과 뒷받침 문장 관계가 성립하지 않는 겁니다. 자, 선생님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거죠. 이런 식으로 교과서가 계속 구성되어 있는 거죠. 이 교과서가 보면은 65쪽에서부터 시작해서 제가 보니까 66쪽에서부터 시작해서 85쪽까지 이게 이제 이 문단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런 학년이 올라가도 별 차이가 없죠. 이런 식으로 교과서가 구성되면은 그 중심 문장하고 뒷받침 문장 관계를 모른다는 이야기죠. 당연히 학생들은 알 수가 없죠. 선생님들이 이렇게 설명하면 애들 완전 정말 헷갈리죠. 그래서 중심 문장 개념과 뒷받침 문장 개념을 확실히 알아야 돼요. 이게 어떻게 초등학교 보통 지금 나오고 있는 게 이 문장들을 보면은 2학년, 3학년 나오고 있잖아요. 2학년, 3학년 나오는 이러한 글들을 여기서부터 기초가 흔들리면은 애들 4학년, 5학년, 6학년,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 계속 끊임없이 흔들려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고등학교나 중학교나 고등학교 와도 애들이 주제문이 뭔가 물으면은 잘 몰라요. 주제문과 뒷받침 문장 간의 개념을 아는 친구들이 거의, 제가 별로 만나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하는 말을 기분 나쁘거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결국은 학생들을 안내하거나 지도하거나 가르치는 그런 층에 있는 사람들이 잘못된 것을 바로잡고 고치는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노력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들이 뭐 제 동영상 보면 같이 의견을 나누고 저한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저도 같이 검토해 볼게요. 예. 근데 아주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뻔한 거잖아요. 그죠? 이거 논리적으로 생각해 보면 뻔한 이야기를 어떻게 있잖아요. 난 틀릴 수 있는지 진짜 이해가 안 가요.
근데 물론 이제 초등학교 선생님뿐만 아니고 중학교, 고등학교 선생님들도 그런 경우가 꽤 많더라고요. 뭐 제가 많은 선생님을 아는 건 아니고 좀 아는데 상당수 문제가 있더라고요. 특히 이제 제가 이제 인터넷 강의를 제가 이제 어쩌다 보던가 아니면 유튜브에서 보게 되는데 꽤 문제가 많더라고요. 독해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점점 더 이런 식으로 이제 교육이 이루어지면은 애들은 끝없이 헷갈립니다. 자, 하여간 좋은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